오빠도 놀러 왔어? 벗자 벗자.
아이, 저 왜 이러세요?
천구백팔십사 년생인 배우 이제훈은 이천오 년에 연극 생활을 시작으로 벌써 이십 년 가까이 연기 생활을 이어온 배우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방영한 드라마 시그널이 엄청난 히트를 한 덕인지 시그널 이후로는 매우 많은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활동이 많은 만큼 그의 재밌는 애드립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오늘은 배우 이제훈의 애드립 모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선생님. 어. 무슨 일이니? 아유, 선생님!
갑자기 왜 때려요, 선생님?
내가 언제 때렸어? 설마! 아, 나 진짜.
아, 오케이. 이걸로 합의.
네?
앞으로 처신 잘하시죠. 선, 생, 님?
승태야, 선생님이 부르잖니.
네, 선생님.
아유, 선생님이 목이 말라서 그런데 음료수 하나만 사다 주라.
음료수요?
콜라, 얼음 띄운 걸로.
지금 수업 시간인데요.
아니, 선생님이 무슨 대마초를 갖다 달라는 것도 아니고 고작 음료수잖아. 아, 맞다. 그 가는 김에 사거리에서 햄버거도 하나 사와라. 아, 남은 돈으로 승태 맛있는 거 사 먹어. 얼른 갔다 와.
우리 사랑하는 유데이터 가족 여러분, 작년 매출 벌써 넘어섰어! 오늘 내가 새 옷을 입고 왔다. 그런 사람 있으면 손 들어봐. 어, 거기 너 튀어와. 너 이 옷 얼마에 샀어?
인터넷에서 삼만 오천 원 주고 샀습니다.
너 새끼야, 이거. 이 돈에 딱 맞게 옷 사 입고 와. 이런 한 푼이라도 남겨오면 너 새끼야 해고야. 알아들어?
야, 너 나 무시하는 거야? 행복아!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있다.
나 저 새끼 날치 익은데?
이번에 새로 들어온 저희 직원입니다.
야, 너 기분이 어때? 어? 야, 야, 가려. 기분이 어때? 좋지? 야, 야, 해결해줄게 이걸로. 너 하고 싶은 거 이걸 다 해.
이렇게까지 한다고 안 했잖아. 그냥 한 대 때릴걸.
예쁘지? 이 언니는 죽어도 죽은 게 아니야. 내 영원히 기억되게 할 거야. 절대 잊혀지지 않게.
휴대폰.
오철영 씨, 본인 주장 입증 먼저 하시죠.
피해자가 마지막으로 한 말, 그게 증거야. 그 아들은 알겠지. 엄마가 한 말인지 아닌지.
그걸 유가족에게 확인시키겠다고요? 미안한 부탁이고 어려운 부탁인 건 아는데 김도기 씨 어머니를 죽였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게 무슨...
그 진위 여부를 김도기 씨가 확인해줬으면 해서요.
범인은 이미 오래전에 잡혔어. 당신은 흉기로 단 한 방에 사람을 죽이지. 하지만 어머니는...
너 좋아하는 된장찌개 했어.
너 좋아하는 된장찌개 했어.
아... 알았어. 금방 갈게.
천천히 조심히 와.
천천히 조심히 와.
김도기 씨! 괜찮아요?
이제 기운 좀 차렸어? 지난번엔 보기 안쓰럽더라. 몸 좀 챙겨. 어머니가 어떻게 지켜주셨는데.
그런데 이번엔 남의 복수 말고 내 걸 해보려고.
어떻게 복수할 건데? 날 죽이기라도 할 건가?
널 죽여서 뭐하게. 네 아들이면 모를까.
거짓말 마. 네가 걔를 어떻게 찾아?
주말마다 아버지가 끓여주는 라면이 그렇게 맛있었대.
너 이 새끼. 그 애는 아무 잘못 없어. 건드리지 마.
너도 우리 엄마가 뭘 잘못해서 죽인 건 아니잖아. 응? 어떻게 생각해?
내가 다 잘못했어.
응? 네가 죽였던 그 사람들도 너처럼 이렇게 원했었지. 기분이 어때?
아, 한물간 사무라이 쪽발이 새끼들이 상투를 확 다 잘라버릴까 보다.
장인단이 경찰 삼까지 들이닥치고 조선인들 닥치는 대로 다 죽이고 있어요.
貴様ら全員朝鮮人だろなあ。
おいお前。
조카 씨발놈아. 조선이다 이 개새끼야!
음,
뭐? 뭐가 문제야? 밥이 너무 적네. 어? 우리 조선인들은 일본인들보다 밥을 많이 먹네. 날 일본인으로 여겨 밥을 적게 주는 건가? 이거 상당히 모욕적이야, 나한테.
わかったわかった。望む通りにしてあげよう。もういいだろう。
자네도 참 왔다 갔다 고생이 많아.
파크.
여전하네. 어때? 좀 멋있어?
당신은 새 옷을 입어도 처음 만났을 때 거지 같던 모습 그대로야.
거기에 반하지 않았어?
그랬지? <laughs>
아이씨, 한복을 입었어야 되는데.
이건 뭐야?
조선에 계신 어머니한테 당신 보여드리고 싶어서. 서울시 공사가 시작되기 전까지 앞으로 한 달.
최소한 하루에 칠 미터씩은 파야 됩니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쪼잔하게 진짜. 어? 아이고, 야.
파리 떴습니다. 똥 치우세요.
얼마나 보고 갈게. 아, 참. 개업을 했으면 나한테 얘기를 했어야지. 어?
제 브이아이피실로 모시고 에이치들 쫙 불러오라.
바쁘신데 어떻게 여기까지 오시고. 아니, 뭐 겸사겸사. 응? 그건 뭐래?
좋아. 오빠도 놀러 왔어? 벗자 벗자.
아이, 저 왜 이러세요?
오빠, 처음엔 다 그래. 혹시 호기심 생기면 연락 줘. 아, 귀여워.
음, 키스라는 거는 말이야. 봐봐. 막 비벼. 이렇게 존나 비벼!
어, 소리 안 나? 왜 안 되지? 오! 개미다!
저 알죠? 앉아.
어. 아, 근데 음대가 건축학개론은 왜 들어요?
어? 나 언젠지 어떻게 알았어?
재혁이 형한테 들었어요.
근데 너 왜 말 안 놔? 우리 같은 일 학년인데?
그럼 먼저 놓으세요.
나 아까부터 놨잖아.
너도 말 놔.
예, 놓을게요.
말 놓으라고.
알았어요.
아, 놓으라니까?
아, 갑자기 막 놓으라고 하면 제가 못 놔요. 놓을게요. 아, 이거 지금 빨아야 되는데.
아, 얘는 그걸 지금 빨아서 어떻게 입어?
아, 나 지금 이거 빨리 입어야 되거든? 엄마 할 수 있어. 나 지금. 우리 집 가자. 아, 맥주?
아니, 원래 성격이 중간이 없어?
중간이 없게 만들잖아, 네가.
아, 내가 뭘 그렇게 너를 격하게 만든다고.
야, 그럼 우리 이제 만나는 거야? 진짜 만나는 거 맞지?
왜 이렇게 가까이 와? 왜 이렇게 가까이 와?
확실하게 얘기를 듣고 싶어서. 진짜 우리 만나는 거야? 한 번만 다시 갈게. 미안해, 한 번만 다시 갈게. 음, 아, 아, 손도 참 예쁘구나.
넌 코가 이쁘다.
갈까?
너.
뭐? 어?
왜? 벗을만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 보경이가 그렇게 좋냐?
왜 갑자기?
존나 태어난 척하네.
티나냐?
티 존나 나 병신아.
알았어, 알았어. 간다고, 간다고, 알았어.
좀 적극적으로 나서봐. 우물쭈물하다 보면 씨발 기회 놓치는 거라니까. 봐봐. 걔가 있다. 그럼 걔를 뚫어지게 봐.
어.
걔가 본다 싶으면 그냥 눈을 빼.
그게 적극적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그게 적극적인 거야.
그거 그게 적극적인 거야. 피하는 게.
새끼 봐.
지도 모르네.
어? 야, 담배 한 대 줘봐. 야, 백희, 네가 안 봐.
아, 씨발. 아, 일단 불 붙이고.
야, 왜 이렇게 쉽냐?
야, 너 껌 나왔냐?
안 보라니까. 장난이야, 장난. 아, 장난이라니까.
알았다고.
아, 야, 화 풀어라.
아, 알았다니까.
미안하다.
먼저 들어갈게.
씨발 진짜.
아, 알았다고 했잖아.
야, 미안하다고 했잖아. 어? 인상 안 풀어? 풀라고 새끼야. 풀라고 씨발 새끼야. 그거 갖고 삐지냐? 아, 보라니까. 이 씨발 새끼가 진짜.
어, 맛있다. 할머니 하나 더요. 할머니. 아.
네가 집어 먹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You complete me.
Go.